블랙? 오케이. 오늘 블랙. 블랙. 뱀. 됐어.
오. 어우. <laughs> 에이! 몬스터 블랙버거. Ghost pepper.
Long cheese stick. 핫도그.
아!
6, 7, 8, 9, 10. 고스트 페퍼 모둠튀김. 블랙 Icecream. 와. 커피. Cheers!
오.
와, 각성.
Yes or no? 와. <laughs> Amazing. 우와. 레전드.
Oh my god. 와. 이 세상 햄버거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짭짤하고 고소하고 약간의 달콤함? 와, 밸런스 good.
오. 오. 와. 살짝 매콤해. 오, 진짜 맛있다 이거. 와.
와, 이거는 핫도그가 진짜 맛있다. 진짜 부드럽고 촉촉해. 이거지.
오.
음? Wow. Spicy and sweet. 진짜 맛있다. <laughs>
흑당 모찌! 이렇게인가? <laughs> 이렇게인가? <laughs> 어? 어?
어?
아오! 아! 포장지. <laughs> No. One more time.
비닐을 왜 먹어? <laughs>
포장지 너무 힘들어. <laughs> 안 까져. 안 까져.
원래 그거 먹는 건가?
맛은 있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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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우. 약과도 아닌 것이 브라우니도 아닌 것이 너무 기름져.
아,
어우. No!
블랙 썬더.
뭐?
어? 와, 안에 쿠키가 들었어. 생각했던 거랑 다르다. 초코바인 줄 알았는데. 초코 비스킷.
불닭 볶음 아몬드. 어?
와! 어? 씹다 보니까 맛있네? 첫 맛이 진짜 매운데 씹다 보니까 끝맛이 고소해. 한 개씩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짱구는 못 말려.
어? 응?
<laughs> 지포인데 마라 맛이 나. 근데 마라 맛이 약해서 먹을만해.
라스트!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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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에. <laughs> 카카오 82%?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laughs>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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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진짜 써. 아,
우주 최강 폭탄. 아! 와우.
와우. 오.
오!
오.
오. 어떻게 먹지?
3, 2, 1, let's go! 우와! 네?
너무 강하니까 <laughs> 매체 맛을 못 느꼈어. <laughs> 받자마자 미각을 잃었다.
감각이 없는데? 다시 한번 먹을까?